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아, 무더운 여름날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아, 이번 여름은 뭐 덥기도 하지만 또 코로나도 또 뭐 이렇게 다시 유행하고 이래서 아, 여러모로 이렇게 이제 마음이 이렇게 편치 않은 뭐 그런 시절 같네요. 아, 바쁘게 이렇게 인생이 쌩쌩 잘 달릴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또 이렇게 길이 막힌 듯 어, 정체 구간에 들어서서 뭐 하염없이 이렇게 이제 시간이나 보내고 이래야 될 때도 있는 겁니다. 어, 잘 달릴 때 잘 달리는 거야 뭐 문제가 없지만 어, 잘 이렇게 길이 순탄치 않을 때 애써서 뭔가 가려고 이렇게 하면 마음만 힘들고 어, 그냥 제풀에 지치기 쉬운데요. 아, 그럴 때 그냥 한 발짝 물러서서 뭐 언젠가 다시 또 길이 아, 뚫리면 또 그때 열심히 달리면 되지 하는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는 게 아, 오히려 어, 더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자, 오늘도 저희 네이버 손금 카페에 어, 찾아주신 분들 손금 중에서 몇 분 골라서 한번 사, 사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자, 홀로 사는 손금인가요? 푸라미님이시네요. 팔십이 년생 남자, 어, 마흔 살이시고 회사원이시고요. 네, 어, 뭐 사연을 한번 볼까요? 어, 키가 작아서 연애 한번 못 해보고 언감생심, 결혼은 다음 생에나 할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 키가 작으신가 보군요. 마흔 살이신데 이 세상을 착하게 살았고 누구 하나 괴롭힌 적 없고 경찰서 근처도 가본 적 없이 살았는데 난 왜 여자 한 번 없었을까 하는 원통함도 듭니다. 어, 키가 작아서 남들 다 하는 연애를 못했습니다. 제 인생에서 결혼이나 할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어, 예, 부모님한테도 불효를 저지른 것 같아 매우 죄송하고 반려견에 의지하면서 혼자 외롭게 사는 팔자가 아닌지 확신도 듭니다. 혼자 살다가는 손금일까요? 마음의 위안을 얻고 싶습니다. 이렇네요. 네, <laughs> 사연이 이렇게 좀, 아, 일단 결혼을 못, 키가 작아서 결혼을 못했다 이런 사연이시군요. 어디 이게 왼손 쪽이고, 어, 이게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어, 예, 뭐 오른손 쪽 손금은 조합이네요. 네, 뭐 먼저 이제 한번 보면, 음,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 뭐 감정선 부드럽고요. 어, 세로 삼대선도 굵게, 어, 이렇게 해서 약간 휘어지면서 이제 이렇게, 어, 운명선 뭐 좀 가닥은 조금 가늘어져도 바쁘게 가는 모습이고, 어, 태양국의 재물선도 괜찮고요. 여기 제이하성구 태양선이죠. 어, 예, 예, 좋습니다. 사업선이 조금 시들하군요. 사업선, 인내, 끈기, 지구력, 뚝심, 참을성, 어, 이런 거나 조금 키우시면 좋겠고, 자, 어디 가정운을 나타내는 건 어떻든 뭐, 어, 왼손 쪽과 관계가 많으니까 왼손 쪽을 한번 볼까요? 이건 오른손 쪽이고, 자, 어디 왼손 쪽 손금입니다. 네. 음, 왼손 쪽 손금도 그다지 나쁘진 않은데요. 네. 자, 여기 이제 생명선 이렇게 확장이 일어나고 있고, 두뇌선, 감정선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제 운명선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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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데, 이렇게 어, 요쯤에서 이렇게 갈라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군요. 네. 이 이제 그 위로 갈수록 그 노년기에 해당이 되는데, 아, 운명선이 위로 가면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바빠지는 모습이네요. 활기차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서 바쁘게 어, 살아갈 모습이네요. 왼손은 가정으로 나타내니까 뭐 한가하게 살 것 같으면은 아무래도 어, 이렇게 표시되는 어떤 그 암시의 선들이 좀 작겠죠. 근데 이제 뭐 여러 가닥 하는 거 모습 보니까 바쁘고 왕성하게 살아간다는 이런 형상인 것 같네요. 태양구에 이제 재물선들이, 아, 여기는 이렇게 좀 잘라지는군요. 이렇게도 잘라지고, 어, 요렇게도 잘라지고, 어, 특이하게 이게 간장선인데, 간장선이 신비입자를 타고 있고, 올라가는 귀인선들이 전부 간장선에서 잘라지는군요. 또 이렇게 검성대가 막 나오면서 재물선도 자르고 있고, 문제가 좀 있긴 하군요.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 에, 귀인선들이 이렇게 간장선에 잘라진다라는 거. 귀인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뭔가 도와주려고 하는 좋은 에너지들인데, 이게 간장선이라고 하는 어떤 흙탕물 같은 것에 잘라진다라는 형상인데요. 아, 그거 바람에 이제 검성대도 좀 많고, 그래서 이제 재물선들의 이제 빛이 잘 안 살아서 이렇게 자꾸 끊어지고 장애가 많고 뭐 이런 모습이네요. 네, 뭐 결혼, 왼손이 이제 가정운을 나타내다 보니까 뭔가 결혼에 이렇게 결혼길이 순탄하게 쉽게 딱 풀리진 않고 장애 요소가 좀 있어 보이네요. 이런 사람은 어떤 그 처방, 개운 처방이 조금 필요한 상태같이 보이는데, 에, 그거는 이렇게 좀 자세하게 사연을 살펴서 어떤 요소를 좀 바꿔줘야 될지, 개선을 해줘야 될지, 에, 좀 찾아야 될 것 같네요. 뭐 그러더라도 어떻든 운명선이 이제 두뇌선부터는 좀 새로이 가는 가닥도 있고 귀인선도 올라오고 뭐 이러니까 또 이렇게 개운선들도 괜찮고, 에, 배우자 영향선이 이제 좀 젊은 날에 있던 게 사라지고 뒤에 게 좀 시원찮네요. 음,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 뭐 그래도 결혼선 살아있고 결혼선이 끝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있어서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상대이거나 아니면 동갑 연상을 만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노총각 되셨으니까 나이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여자분으로 어, 결혼을 할 수가 있겠고, 뭐 간장선하고 관계된 아, 이런 여자분이면 외국 국제결혼도 가능하겠네요. 뭐 이렇게 이제 좀 쉽게 선택한다 그러면 그런 대안이 가능하겠고, 뭐 그래도 오른손 쪽 뭐 운명선, 뭐 재물선 이런 것들이 좀 왕성한 걸로 봐서는 사십 대 이후가 굉장히 바빠지고 번창하고 또 앞길에 이렇게 이제 뭔가 볼 게 많고 이룰 게 많고 하는 모습이 있으니까 어, 향후 잘 풀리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이제 배우자 선도 새로 나오는 게 있군요. 네, 뭐 결혼은 충분히 가능은 한 것 같네요. 다만 딱 이렇게 뭔가 가만히 기다려도 될 것 같은 모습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만. 자, 다음 사례 한번 봐볼까요? 네, 제 손금이 엉망진창인 것 같아요. 거제맹꽁님이고 오십 살 여자분이시고요. 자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다가 제 손금을 맞춰보니 방해하는 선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얄팍한 지식으로 이래저래 맞춰보니 좋은 것보다 안 좋은 게 더 많아서 걱정이 팍 되네요. 네, 이 손금도 전문 영역이, 전문 영역이라서 에, 자잘한 이렇게 지식으로 보다가 아, 이렇게 이제 선무당이 사람 잡는 거죠. 자, 지금까지 살면서 크게 힘든 일은 없었던 것 같고요. 재산도 적당하게 있고 이 년 전부터 골프웨어 가게를 운영 중인데 코로나에도 적자는 보지 않고 견뎌내고 있는 중이고요. 앞으로 제 가게가 잘 될지 알고 싶어요. 자식하고의 관계도 궁금합니다. 일어났습니다. 오십 살 여자분이시고, 오우, 손금이 그냥 뭔가 선이 굵직굵직하게 배어있죠. 네, 오우, 손금이 그냥 굵직한 게 이렇게 이제 막 어지럽게 이렇게 좀 나와 있으니까 해석이 이렇게 언뜻 봐서는 되게 어려울 것 같죠? 네. 자, 뭐 이런 손금도 이제 차근하게, 아, 한 손씩, 선 하나씩 이렇게 족보를 구분해 가면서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먼저 요렇게 가는 게 이제 생명선이죠. 생명선은 영토가 확장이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요 안쪽으로 배우자 영양선 내려가고 있고, 오, 이렇게 뭐 엄덕선 좋네요. 영양선 좋고, 복받이 기름진 모습이군요. 두뇌선이 이렇게 원만한 곡선형, 원만한 곡선형의 사람들, 여기 지선도 나와 있고, 이런 분들이 좀 유연합니다. 유연하고 뭐 고집이 세고 막 이러지 않고 유연하고 부드럽고 이래요. 감정선이 이렇게 이제 곡선형으로 가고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세로 삼대선도 어, 오, 이렇게 이제 자주선 가선 딱 힘있게 올라가고 있고요. 운명선도 옆에 이제 또 따로 가고 있네요. 요 위로도 올라가고 있고, 뭐 운명선 발달 괜찮습니다. 소주로 가는 사업선도 어, 이렇게 가고 있고, 재물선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뭐 이렇게 거의 삼지창 타입의 형상인데요. 하는 일에 있어서 발전하고 번성하고 남부럽지 않게 나도 성공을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다, 이런 표상입니다. 뭐 이렇게 생명선에서 올라오는 뭐 개운선, 오, 이렇게 가닥도 굵직하게 많고, 뭐 여러모로 좋네요. 신비십자 있고, 그리고 이제 어 근데 여기 손금에서는 특이하게 요 선, 이 선이 이제 좀 가로지르고 있어서 이게 도대체 정체가 뭔가 어, 하는 게 이제 좀, 어, 좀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요. 감정선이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렇게 감정선을 가로지르면서 옆으로 이제 횡단한 선입니다. 일단 소지와 약지 사이에서 나오는 이 부분은 간장선에 해당되는데, 그리고 이제 중지, 어, 약지하고 중지를 지나가는 이거는 이제 금성대에 해당이 되고요. 근데 이게 이제 붙어서 이렇게 옆으로 끊고 흐르는 거죠. 일단 뭐 모습상에서는 뭐 일단 건강을 조금 챙기신다 그러면 요게 이제 중지 아래쪽을 뚫고 지나가니까 어, 이게 가슴팍 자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폐나 여자분들 같으면 이제 가슴팍 자리, 유방 뭐 이런 쪽에 이제 건강상에서 이런저런 문제가 들어오는 것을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재물선이 이렇게 이제 조금 잘라지는 맛은 있어도 뭐 그래도 운명선 활기차고 해서 나쁘지 않네요. 뭐 앞으로 이제 운명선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걸로 봐서는 직업활동 꾸준히 할 수 있으실 것 같고, 네, 뭐 그리고 이제 생명선이 굵고 진하고 뭐 이렇게 확장이 자꾸 되고 하니까 삶의 영역이 커지고 확장이 되고 또 재산운도 좋고 뭐 그런 모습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왼손 쪽에 이제 이런 모습도 막 쭈글쭈글쭈글 하니까 이제 조금 아, 복잡해 보이지만 뭐 이제 다 보기는 좀 그렇고, 예, 생명선 아래쪽은 좀 아, 부실해 보이네요. 이 선이 굵게 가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좀 연해지는 데다가 이 안쪽에서 끊고 나오는 선이 굵직굵직하죠. 이게 이름이 죽음의 선입니다. 이 나이가 들면 다 나오긴 하는데 이게 이제 너무 굵고 진하게 생명선을 위협할 정도가 되면 좀 곤란해요. 막 뚫고 지나가고 하면은 면역력이 이제 지금 벌써 바닥이 났다라고 하는 이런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또 좋지 않고요. 그래서 제법 좀 많이 다가와 있는 상태네요. 뭐 이렇게 이제 남들 좋은, 좋은 뭐 스포츠웨어 이런 것만 팔지 마시고 본인도 직접 좀 운동 좀 하면서 몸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정선이 이렇게 이제 갈라져서 이중감정선 형태가 달려다 말았는데 심혈관계가 아, 조금 주의를 해야 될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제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서 요 이제 비해선 아, 좀 고통, 상처, 아, 이렇게 이제 배신감, 뭐 손재수 이런 게 이제 생기지 않도록 좀 잘 관리해가면서 어, 살아가시면 좋겠고요. 뭐 그래서 어, 몸만 좀 잘 관리하시면은 뭐 운은 어, 활동하고 성취하고 하는 운은 좋아 보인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손금 한번 봐볼까요? 직업 변동도 손금에 나올까요? 해놨네요. 네, 어우, 조금 어둡게 찍혔네요. 왼손 쪽이고요. 네, 이게 이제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마흔한 살 여자분이시고 어린이집 교사를 하고 계시네요. 유튜브를 통해서 손금 강의를 보고 신기한 점이 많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직업을 바꾸려고 생각하는데 어떨지 궁금합니다. 일어났네요.
자, 오른손 쪽 손금을 보니까 여기는 손금선이 뭔가 조금 기본 삼 대선 외에는 되게 흐릿하네요. 자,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까지는 굵고 진한데 독립적 두뇌선이죠. 어, 직선형이고 직선, 직선형이네요. 의외로 조금 여자분이시라도 좀 단순한 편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세로 삼 대선들이 올라가는 게, 어, 어떻게 좀 되게 흐릿해요. 뭐 이렇게 충지로 가는 게 이제 운명선인데 이렇게 가늘고 띄엄띄엄 띄엄띄엄 이렇게 사업선 뭐 잘 안 보이고 태양고유 재물선 좋은 것 같고요. 뭐 이런 상태네요. 자, 운명선이 유독 남들에 비해서 매우 약한 상태입니다. 뭐 거의 이제 그 언뜻 보면은 잘 이렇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이제 선을 이어보면 요렇게 이렇게는 있고, 어, 그러는데 이제 맥락이 이렇게 되게 잘 이어지지 않고 끊어지네요. 어, 운명선이 약하신 분들은 그 기본적으로 자신의 인생길, 직업운에 대해서 뚜렷한 확고한 어떤 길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도 되고, 또 자기의 눈에 이렇게 이제 뭔가 길이 잘 안 보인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아, 즉 달리 이야기하면 나의 인생길을 뚜렷하게 자각하는 사람일수록 운명선이 강한데, 아, 운명 어떤 그 인생길에 대한 어떤 그 자각, 어떤 내가 이 길을 달리고 있는 게 맞나, 아, 내 길은 어떤 것이지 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 아, 확고한 어떤 그 주관 아니면 어떤 목표, 목적지 이런 걸 가지지 못하고 되게 이제 좀 방랑한다 그럴까요? 나는 뭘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어떤 게 나한테 맞는 인생길인지 모르겠어요. 이러는 분들일수록 운명선이 약하기 쉽습니다. 아, 그러니까 더불어서 이제 또 사업선도 약해서 사업선 직장도 약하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요. 어, 이런 분은 이제 뭐 어떻든 뚜렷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자기 적성에도 좀 잘 맞고, 어, 장기간 뭔가 계속 꾸준히 이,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일을, 어, 하나 찾아서, 어, 그거를 이렇게 몰두, 뭔가 이렇게 몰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나는 이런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싶다고 강하게 이렇게 이제 자기가 자기 암시를 집어넣으면서, 어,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 그러지 않으면은 뭐 이렇게 길이 이제 있다가 보이다가 안 보이다가 이러기 때문에 어떤 영역에 들어서도 이게 내한테 맞는 일인가 하는 그 회의감 같은 게 오기가 쉽고, 어, 그거 바람에 이제 중간에 이제 또 그만두고 나가버리고 또 딴 거 찾다가 뭐 또 다시 정착을 못하고 또 다른 거 찾아보다가 이런 식으로, 어, 세월을 그 허송하면서 보내기가 쉽습니다. 뭐 달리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제 운명성이 약한 분들은 뭔가 정한 길이 없기 때문에 그냥 주부팔자라든지 그냥, 그냥 사는 거죠. 그냥 뭐 이렇게 되기 쉬운데 뭐 그러면 좀 곤란하죠. 아, 손금에 이렇게 이제 세로 삼 대선 중에서 운명선, 사업선 이렇게 약하신 분들은 한 백 명 보면 한, 한두 명밖에 안 나와요. 대개 사람들은 자기 길은 그래도 확고하게 이렇게 좀 가지고 가려고 하는 편인데 이런 분은 되게 약합니다.
어, 뭔가 이렇게 이제 큰 사고를 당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충격을 먹어서 뭐 죽을 뻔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손금선들이 갑자기 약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그건 어떤 그 충격파의 여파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어, 뭐 그런, 그런 사유가 없는데 이렇게 이제 세로 삼대선이 약하다 이러면은 이런 사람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고 급병수 같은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어느 순간 가다가 길이 없어질 수가 있다라는 그런 측면 때문인데요. 뭐 그래도 조금 다행인 것은 태양구의 재물선은 좋아 보여서 뭐 하는 거에 비해서는 뭔가 그래도 벌이가 나쁘진 않다, 성취가 나쁘진 않다 이런 측면이거든요. 왼손 쪽도 태양구의 재물선은 괜찮은 편이네요. 여기도 역시나 운명선은 젊은 날만 보이다가 위로 갈수록 뚜렷하게 잘 안 보입니다. 이러면 이제 가정운에 있어서도 위기 같은 게 찾아오기가 쉽고, 비애선 때문에 이렇게 또 배신, 상처, 가까운 사람, 뭐 가족, 배우자 뭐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되고 이럴 모습이 있네요. 어, 그래서 좀 이렇게 왜 남들은 다 뚜렷하게 이렇게 인생길에 대해서 이렇게 자각을 하고 힘있게 가는데 나는 이렇게 좀 선이 잘 안 나와 있을까? 어, 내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것이 뭔가 좀 잘못됐나? 나의 인생 목표는 뭐였나? 이런 것을 한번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뭐 그렇게 이제 좀 싶네요. 어, 이 손금은 이렇게 이제 자신의 마음의 의지, 어, 어떤 그 인생 어떤 그 철학, 계획, 신념 이런 게 이제 달라지면서 크게 또 변하기도 하니까 다음번에 뭔가 어, 운명선, 사업선 이런 것들이 좀 진하게 뚜렷하게 탁 나와 있는 아, 요런 상태로 한번 다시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최근 뭐 손금 올리신 분 중에 조금 이렇게 염려스러운 모습들이 좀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뭐 잠깐 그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한번 볼까요? 마흔한 살 남자분이시고 회사원이신데, 음, 왼손이 너무 안 좋게 올라와서 나와서 다시 올립니다. 뭐 이러는데요. 자, 이분은 뭐 생명선이 이제 뭐 되게 부실해요. 생명선 쪽이 내려가다가 선이 굉장히 흐릿해지면서 밑에가 잘 안 보이고 하죠. 흐릿하고. 근데 손바닥 전반적으로가 그래요. 이렇게 선들이 잘 안 보이고요. 뭐 태양구 재물선도 막 옆으로 빠지고 새고, 이게 생명선이 일단 경계가 불분명하고 흐릿하고 뭐 그런 상태거든요. 되게 좀 염려스럽습니다. 오른손 쪽도 네, 생명선이 막 가다가 없어져요. 없어져. 잘 안 보여요. 뭔가 안쪽에 이렇게 영양선들도 발달이 약하고, 어, 이런 분들은 인생의 위기가 급작스럽게 갑자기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뭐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어떤 식습관, 생활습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어, 이렇게 가족들 잘 챙기시고 이렇게 이제 잘 그 몸을 추스리면서 이렇게 잘 챙겨가지고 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느 날 한 번에 훅 간다가 가능할 타입입니다. 되게 태양구의 재물선이나 이런 상태들도 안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뭐 보험 좀 잘 들어놓으시고요. 생명선이 이렇게 약했어야 어떻게 되시겠나, 상당히 염려스럽네요. 뭐 언제 기회가 되시면 한번 음, 진지하게 한번 상담을 좀 해보시면, 받아보시면 좋지 않나도 싶기도 한데, 자, 어, 그리고 이제 또 딴 분 한 분은 뭐 농부이신데, 음, 자, 여기는 이제 생명선은 뚜렷합니다. 손금선은 뚜렷한데, 자, 이렇게 이제 두뇌선이고 감정선이고 한데요. 어, 여기 보면 요게 이제 생명선 같지만 이게 생명선이 아닙니다. 생명선은 원래가 이제 흐름이 요런 흐름을 가지거든요. 요 정도 흐름. 그래서 그 테두리로 있는 게 요 선인데, 원래 생명선이 가다가 없어진 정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확장이 되려고 했던 모습이고, 이게 이제 생명선은 뭐 이게 원래는 영양선인데 이것도 이제 생명선을 뭐 지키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 뭐 중간에 가다가 없어지거든요. 그렇다고 이제 이걸 생명선으로 볼 수 있냐 이야기인데, 뭐 희망사항이죠. 좀 이렇게 굉장히 큰 반경의 생명선을 나는 가지고 있어요. 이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요게 생명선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서 짧은 생명선을 가진 형상이니까 아, 좀 이렇게 건강 챙기고 또 가정, 가정, 가족, 배우자, 부분 이런 거에 이제 위기가 찾아오지 않게 아, 잘 좀 관리해가면서 아, 살아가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른손 쪽도 보면 뭐 세로 삼대선 이런 거는 좋고 뭐 잔선도 없고 아주 왕성한 모습인데 생명선만 그려질 않네요. 생명선만, 요게 이제 생명선인데 가다가 약해지고 사라지죠. 요건 운명선입니다. 뭐 이러니까 이제 운명선에다가 붙여서 살아가야 될 모습이긴 한데, 아, 어떻든 좀 배우자선도 중간에 바뀌려고 그러고 좀 부실하네요. 그래서 이제 건강, 가족, 가정 잘 챙겨가시면서 이렇게 이제 좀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뭐 사실 이렇게 손금이 이렇게 좀 불안전하고 뭔가가 문제가 있어 보이고 이런 분들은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랄까 상담까지는 잘 못 오시더라고요. 인연들이 안 되시는 것 같아. 에, 이렇게 뭐 그 뭐 손금이라는 게 그냥 뭐 보면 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뭐 손금이 아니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중요한 어떤 그 인생길에 대한 어떤 그 암시, 어떤 정보 이런 것들이 아 그렇게 뭐 돈만 낸다고 얻어질 수 있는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생각보다 많은 어떤 복이 필요해요. 어, 이렇게 어떤 필요할 때 필요한 조언을 듣는 것도 큰 복 중에 하나입니다. 평소에 이제 좀 선업을 많이 쌓으시고 어, 이렇게 또 살아가시면 뭔가 이제 그런 기회들이 좀 찾아오기도 하지만요.
자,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케이스로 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날에 건강 잘 챙겨가시면서 아, 이렇게 힘내시고 어, 이렇게 씩씩하게 예, 밝게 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